근데 가정맹세를 예를 들어서 압축을 해가지고, 아주 압축을 해가지고 한 단어로 만든다고 뭐가 나올까요? <laughs> 뭐가 나올까요? 이거는 숙제입니다. 저는 이것을 압축을 하게 되면은 천지인 참부모님 억만세가 나옵니다. <laughs> 제가 볼 때는 예, 천지인 참부모님 억만세 아주, 예, 천지인 참부모님 억만세 아주가 여기 다 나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참 모든 대회를 할 때는 마지막에 천지인 참부모님 억만세 합니다. 예, 우리가 보고 기도를 할 때도 아주 합니다. 여기에는 사실은 모든 것이 원리 원본부터 원리 강론부터 부모님 주셨던 이 모든 말씀 여기에 대해서 총체적으로 우리가 예, 아주입니다. 예, 아주. 예, 그래서 아주라고 하는 것은 세가지 의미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. 첫 번째 아주는 나자의 집주자입니다. 나는 하늘 부모님의 성전입니다. 이거 고백하는 거예요. 아주는. 예. 그 다음에 이제 그 나자에다가 이제 살 주자입니다. 사는 것. 주거할 때 주자입니다. 예. 그리고 하나님이 언제나 나에게 들어와서 사십시오. 예. 그 다음에 이제 주인 주자예요. 예. 내가 책임지겠습니다. 내가 기도한 내용, 내가 보고한 내용에 대해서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하는 그런 의미로서의 주인 주자가 아주 나자의 주인 주자가 들어가는 거예요. 그 세 가지 의미를 아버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아주 하는 것은 바로 내가 하늘 부모님의 성전으로서 또 하늘 부모님이 언제나 여기 와서 사십시오. 예, 그런 삶이 되어지고 내가 모든 것을 하는 이 뜻적인 모든 것은 내가 책임집니다. 예, 그래서 책임 분담 완수를 그 의미하는 선포하는 내용이 아주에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모든 것을 다 압축했을 때는 천지인 참부모님, 영원하신 천지인 참부모님, 이제는 영원하신 천지인 참부모님 억만세 아주가 나오게 된다. 이렇게 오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